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깔끔한 청소를 도와줄 비쎌 슬림 스팀 청소기가 당신을 기다려요. 간편하게 쓱싹 강력한 스팀으로 쾌적함을 선물하죠. 세련된 화이트 블루 디자인에 이십이만 팔천 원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비쎌 스팀샷 이만 육천삼백오십팔 화이트로 깨끗함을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강력한 스팀 청소를 경험하며 쾌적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십만 구천 원으로 놀라운 가치를 누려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비쎌 슬림 스팀 청소기로 깨끗함을 만나보세요. 스타일리시한 화이트 오렌지 디자인과 강력한 스팀 청소력으로 집안을 산뜻하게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비쎌 스팟클린 하이드로스팀 청소기 실버 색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강력한 스팀 청소 기능으로 깨끗함을 선사합니다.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비쎌 슬림 스팀 청소기 플러스 패키지 강력한 스팀 청소로 깨끗함을 선물해요. 정품 걸레 에이피 구성에 사십삼 퍼센트 놀라운 할인. 지금.